안녕하십니까. 상한가닷컴 발밤입니다. 이 시간에는 구독자 종목 상담 대창솔루션 하여드리겠습니다. 대창솔루션 일자별 주가추이 보겠습니다. 칠월 이일날 칠백육십구 원짜리가 계속해서 폭락해서 오늘 사백사십오 원까지 갔습니다. 차트 보겠습니다. 작년 사월 십팔 일 정도에 삼백칠십 원짜리를 천 원까지 올렸다가 또 절반 정도 조정한 다음에 천 원 근처 가니까 다시 무너지면서 절반 근처 갔던 그 가격대에서 또 천 원 근처 또 갔습니다. 올해 최근에 구백구십일 원 찍고 또 무너졌습니다. 최근 강한 지지선 이탈했습니다. 붕괴한 이유는 악재공시입니다. 악재공시. 물량 출회 추가 상장입니다. 칠월 이십오일날 어제 오후 다섯 시 오십칠 분에 공시 나왔습니다. 삼백칠십오 원짜리가 이천백육만 주, 삼백칠십오 원짜리 이천백육만 주가 나온단 말이에요. 칠월 삼십일날. 칠월 삼십일이면 화요일입니다. 화요일. 그렇기 때문에 오늘부터 공매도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부터 바로 물량 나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또 비더블유가 천이백오십칠만 주 삼백칠십오 원짜리 동일한 가격에 화요일, 화요일날 상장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도 이 천이백만 주도 또 동일하게 오늘부터 공매도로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망가지고 있습니다. 총 발행 주식수가 몇 주냐? 일억 팔백사십오만 주짜리입니다. 일억 팔백사십오만 주짜리인데 그 이 일억 팔백사십오만 주짜리의 발행 주식수의 삼십육 퍼센트 정도인 비더블유가 천이백오십만 주, 그리고 씨비가 이천백만 주, 총 합해서 삼천백육십만 삼백오십만 주가 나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아작이 납니다. 아작이. 삼백칠십오 원 그 가격이기 때문에 주가가 빠져도 사백 원 초반이나 즉 사백 원 전후에서 멈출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박스권 횡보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올라갈 것입니다. 현재 보유하신 분들은 비중 확대는 하지 마시고, 그래도 이게 항암, 항암제 관련주니까, 췌장암 관련주니까 당장 오르기 힘듭니다. 그러나 어느 정도 보유하시면 최소한 조금이라도 수익이 나올 것 같기도 합니다. 그 대신 주식수가 삼십육 퍼센트가 증가했기 때문에 발행량이 대폭 증가했기 때문에 주가 희석 효과는 있습니다. 그 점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대창솔루션은 지분 투자되어 있는 회사입니다. 항암제로 췌장암 관련주 메딕바이오 엔케이에 오십일, 오십일 퍼센트 지분 투자되어 있습니다. 내년 삼월 달에 일상 완료됩니다. 그리고 유방암, 유방암도 같이 임상실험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재료는 있는 종목이니까 그 대신 적자 종목입니다. 적자 종목. 그 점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뭐 물타기 같은 거 하시면 안 됩니다. 신규 매수하실 분들은 사백 원 전후에서 조금 조금 해보셔도 큰 무리는 없어 보입니다. 요약 재무 비율 보겠습니다. 적자죠? 분기별 올해 삼 분기 일억 원 흑자였네요. 당기순이익은 십일억 원 적자였고요. 하여튼 적자 종목이니까 뭐 막 뭐 몽땅 몰빵하지 마십시오. 아무리 췌장암 관련주여도. 이상으로 대창솔루션 구독자 종목 상담 에이에스 해드렸습니다. 저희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먼저 동그라미 거북이빵 클릭하시고 구독 신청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